손작가 유머. 셜록 홈스와 왓슨, 조명섭 가수가 함께 캠핑을 하러 아리 아리랑 별과 지구를 연결하는 코레일을. 옛날도 오래된 옛적입니다. 태어난 지 이십 년 된 원주 치악산 호랑이가 트로트가 좋아요에 출연하여 우승을 한 바로 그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와우.
어느 깊은 산골에 엄마와 갓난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엄마가 부엌에서 밥을 하고 있는데 자지러지는 아이 울음소리가 났대요. 놀란 엄마가 얼른 방문을 열었겠죠. 방 안에서는 별꼴이 생겼습니다. 보리털보다 작은 이 한 마리가 아기를 등에 업고 벽을 기어오르고 있는 겁니다. 엄마가 깜짝 놀라서 외쳤죠. 어머나! 이! 애기! 이와 애기를 동시에 외치려다가 이 애기! 즉 이야기란 단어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귀신 씻나락 까먹는 썰렁한 소리요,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가 아닐 수 없죠. 그런데 <laughs> 이야기란 것이 참말보다는 꾸며낸 것이 더 많으니 정말 이야기란 단어의 시작이 그렇겠거니 싶기도 합니다. 옛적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인터넷도 안 되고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을 산지라 이야기를 많이 만들어냈다고 해요. 근데 그게 참말은 별 재미가 없었던지 앞의 이야기처럼 선의의 거짓말로 이야기를 꾸며냈습니다. 곧 이야기란 애당초 꾸민 이야기란 의미입니다. 그것이 바로 골계문학의 시작이요, 풍자와 해학이며 요즘으로 치면 유머요, 개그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나루 손작가 새로운 섹션 손작가 유머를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셜록 홈스와 그의 동료 탐정 왓슨 그리고 조명섭 가수가 함께 캠핑을 하러 갔더랍니다. 강원도 치악산 깊은 골짜기에서 소주와 삼겹살을 곁들여 푸짐한 저녁 식사를 하고 조명섭 가수가 끓인 쌍화차로 디저트까지 마친 후 셋은 좁은 텐트 안에서 나란히 누웠답니다. 홈스가 가운데 눕고 왓슨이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는 조명섭 가수가 누워 잠이 들었는데요. 몇 시간 후 스르륵 잠이 깬 홈스가 왓슨과 조명섭 가수의 옆구리를 쿡쿡 찔렀대요. 이보게 왓슨, 천장 좀 봐. 뭐가 보이지? 왓슨이 천장을 쳐다보더니 노래로 대답을 합니다. 청천 하늘엔 별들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는 희망도 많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 그만 그만. 홈스가 나서서 말립니다. 아, 지금 노래할 때가 아니야. 조 가수는 지금 뭐가 보이지? 조명섭 가수 왈. 저는 신라의 달밤을 불러 대히트를 친 그 우주가 보이네요. 홈스가 다시 물었어요. 왓슨, 자네는 하늘에 무수히 많은 별을 보면 뭐가 생각나나? 왓슨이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음, 천문학적으로는 수백만 개의 은하계와 수십억 개의 행성이 있다는 것이 생각나지. 점성술 면에서는 토성이 사자자리, 시간학상으로는 세 시 십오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말이야. 기상학적으로는 내일 날씨는 비가 좀 오겠군. 신학적으로는 신의 전지전능함을 확인할 수 있어. 그리고 만물의 영장이란 인간이 이 우주에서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하는 것을.
실감할 수가 있네. 홈스는 음, 과연 왓슨답군. 그럼 조가수는 무수히 많은 하늘의 별을 보면 뭐가 생각나? 조명섭 가수 대답할. 예, 홈스 형님, 저는 밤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팬들을 생각을 합니다. 팬들이 억울한 꼴을 두고 볼 수 없거든요. 항상 팬들의 마음을 치료하고 청춘을 되돌려 주어야 하죠. 팬들은 제가 온 별이 어느 별인지 알고 싶어 하고 또 그 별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떠나온 별과 지구를 연결하는 코레일을 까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홈스 형님은 밤하늘을 보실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한참을 생각하던 홈스 왈. 음, 나는 지금 우리 텐트를 걷어간 범인을 어떻게 잡을까 생각 중이라네. 그제야 왓슨이 하늘의 별이 보인 이유를 알아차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도둑을 잡겠다고 주위를 두리번거리는데 홈스가 누굽니까? 명탐정이잖아요. 셋이 잠든 사이 살짝 텐트를 걷어간 범인을 찾아 이미 수사망을 좁히고 있었어요. 홈스는 이내 범인의 윤곽을 그려냅니다. 그리고 손을 턱에 갠 채로 범인이 조명섭 가수 팬으로 여성 셋임을 밝혀서 조명섭 가수를 놀라게 합니다. 홈스가 밝힌 범인 셋의 유형은 이렇습니다. 거주하는 곳, 조명섭 가수가 활동하는 조명섭 우주, 닉네임 일이삼, 사오육, 칠팔구로 맹렬히 활동하는 오십 대 두 명, 육십 대 일 명. 범행 동기, 조명섭 가수 잠자는 모습을 보며 자장가를 들려주고 싶어 텐트를 조용히 들어 올림. 범인들의 특이사항, 그들은 평소 조명섭 가수 수호천사를 자처하며 어느 누구와도 전쟁을 불사할 태세로 항상 전투복을 입고 다니지만 조명섭 가수의 사랑해야 한다는 호소로 자제 중이라. 시간이 날 때마다 설거지나 빨래를 밀어놓고 스밍과 아지톡을 쉬지 않으며 불후의 명곡이나 가요 무대가 방영되는 날이면 가족들이 과연 저녁 식사를 얻어먹을 수 있을지 눈치를 살펴야 한다고 함. 이에 이 영상으로 공지합니다. 자수하세요. 뛰어봐야 우주에 갇힌 별 신세입니다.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은 텐트를 훔친 범인별 셋이 잡히면 지구침입죄, 주택침입죄, 엿보기죄, 수면방해죄 등 다양한 죄목으로 중벌에 처한다고 합니다. 만약 이들을 숨겨진 별이 있어 그 사실이 들통이 나면 다시는 조명섭 가수의 노래를 듣지 못하는 벌을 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만약 범인들이 자수를 한다면 상을 내리겠다고 합니다. 아줌마다운 맹렬함으로 세상에 못할 것은 없다를 실천했고 할 수 있으니까 힘든 거다를 외치며 철근으로 지어진 텐트를 천하의 명탐정 셜록 홈즈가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신음소리 하나 없이 우주로 들어올렸으니 그 공로가 매우 크다는 것이죠. 특히 조명섭 가수가 평소 우주와 국민을 사랑한다고 천명함으로써 그와 팬별들에게는 정상을 참작하여 용감한 별로 추대하고 상을 줄 생각이라고 해요. 만약 범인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조명섭 우주를 관할하는 경찰서나 산나루티비 저에게 연락하시어 자수 의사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런 손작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러는 분 계시죠? 제가 익살스러운 사람은 못 되는데요. 유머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섹션을 시작을 합니다. 저는 유머를 읽으면 웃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오래전부터 하나 둘 모았어요. 그러다 보니 상당히 많은 편수가 모였고요. 잘 구성해 놓은 유머를 발견하면 저는 구성한 분에게 차라도 한 잔 대접하고 싶은 <laughs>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모아놓은 유머 파일을 때때로 열어서 혼자 낄낄거리고 읽다가 유튜브 활동에 활용해 볼까 생각한 것이 이 섹션입니다. 계속해서 영상으로 꾸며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웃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뵐게요. 이상 산나루 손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